현대는 신자이건 불신자이건 이 명예와 또는 그 명성 이런 것에 굉장히 집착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든지 남이 알아주는 어떤 타이틀을 얻기를 원해요. 인기와 영합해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유튜브 같은 것도 보면 많은 사람들을 끌어들여서 자기 이름이 높아지기를 원하고 많은 돈들을 벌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한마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요즘 현대인들은 소위 뜨는 것에 집착하는 사람들이다. 옛날에 피알이라는 말을 할 때 광고에서 보통 쓰는 말이잖아요. 근데 피할 것은 피하고 알릴 것은 알리라 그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그 말이 의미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피 터지게 알리는 것이다. 그래서 그게 피알, 광고라는 거죠. 스타가 되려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인기를 얻기 위해서 안간힘을 써요. 현대 교회도 이런 세상 사조의 영향을 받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은밀함의 미덕, 은밀함의 능력을 잃어버렸어요. 은밀해야 할 구제와, 구제와 봉사가 티비 카메라 앞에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랑하는 것이 되어버렸고, 골방 기도의 은밀함도 잃어버리고 많은 사람들이 보는 그런 가운데 기도하는 것을 좋아하게 됐다고 하는 거죠. 과거에 바리새인들이 큰 길가에 서서 두 손을 높이 펼치고 하늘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내 기도하는 것 좀 봐줘, 이렇게 한 그 모습들이 오늘날 우리 삶의 모습에 들어와 있다고 하는 거죠. 사람들은 이 매스컴 타는 걸 참 좋아하고 뭔가 자기 이름이 알려지는 것을 굉장히 기뻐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은밀히 섬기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우리 삶 속에서 사라지고 있어요. 제가 어제도 교회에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어떤 분이 은밀히 친교실에 와서 기도하다가 가는 그런 모습도 보았는데, 요즘 그런 성도들이 점차로 줄어들고 있다는 것이 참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골방에 들어가고 은밀한 가운데 봉사하는 것을 싫어할까요? 딱 하나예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을 우리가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는다 그래서 포기할 수 있습니까? 적당히 하면 되나요? 때로는 사람들 앞에서 알아주길 바라면서 그렇게 우리가 신앙생활 해야 되나요? 아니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알아주던 알아주지 않던, 보던 보지 않든 간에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 앞에서 변함없이 내 중심으로 기도하고 은밀한 가운데 봉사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돼요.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그렇게 우리가 섬기면서 살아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 사조가, 그런 미덕이 지금 교회 안에서 많이 사라졌다는 거죠. 근데 이런 와중에 기도의 방에 들어가서 은밀하게 기도하기를 참 좋아하는 분이 한 분 계셨습니다. 그는 기도의 사도라고 하는 평판을 얻은 인도 선교사 존 하이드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그런 가운데 기도하는 것보다는 아무도 모르는 가운데 밤을 새워 기도하기를 참 좋아했어요. 사무엘이 나는 기도하는 죄를, 기도하는 걸 쉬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겠다고 고백한 것처럼 그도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을 쉬지 아니하고 기도했던 그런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너무나 기도에 열심히 매달렸기 때문에 그는 그의 육신이 쇠할 정도까지 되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기도의 생활을 통해서 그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자리에 나아갔고 자신이 드리는 그 모든 기도가 응답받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는 평생 인도의 오지 마을을 순회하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요즘 선교사들 보면 제삼 세계에 나가서 아프리카 같은 나라에 가서 복음 전할 때 보면 수도라고 하는 좋은 지역에서 선교하는 분 참 많은데, 사실 진짜 선교사들은 오지에 들어가서 원주민을 상대로 복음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 참 귀한 사람이거든요. 근데 지금 이 하이드라고 하는 분도 인도의 오지를 다니면서 한 영혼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아주 힘썼던 그런 선교사였습니다. 그런데 전도하게 가기 전에 꼭 이분은 밤을 새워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오늘도 하나님, 내가 가서 혹 만나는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때 그 사람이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해달라고. 그래 늘 기도하면서 마을을 다녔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때로 가난한 사람 만나면 자신의 옷을 내어주면서 또 자신이 갖고 있는 조그만 음식도 이렇게 나누어 먹으면서 복음을 전했고, 때로는 길에서, 때로는 천막 밑에서 잠을 자면서 그 일을 계속해 나갔던 그런 선교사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낙타 무릎이 되어서 늘 기도할 때에 그가 가는 곳마다 기도하는 순간마다 놀라운 기적들이 많이 일어났다 그래요. 여러분, 베드로가 말씀을 증거할 때 삼천 명, 오천 명이 막 회개하면서 돌아왔고 또 많은 기적들을 일으켰던 것처럼 이 선교사님이 가는 곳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났다고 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 하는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종종 이 주기도문을 예배 시간 끝나는 시간이나 중간에 때로는 처음 시작할 때 하기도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주기도문 그러면 예배 끝날 때 하는 기도로 생각하는데 아닙니다. 처음에 할 수도 있고 중간에 할 수도 있고 끝날 때 할 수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내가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가를 우리 주님이 가르쳐 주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목사님, 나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분이 있다면 이 주기도문을 천천히 고백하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기도가 어떤 것인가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기도할 줄 모르면 이 주기도문을 가지고 하나님의 천천히 그 말씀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여러분 기도하시면 돼요. 중요한 것은 암송하면서 주기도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입에서 나오는 그 주기도문의 의미를 하나씩 되새기고 또 되새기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세요. 비록 그것이 주기도문이라 할지라도. 하지만 아이가 장성하면서 엄마의 젖을 떼고 딱딱한 음식을 먹는 것처럼 여러분의 신앙이 자라기를 원한다면 언제까지나 주기도문의 수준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어느 정도의 시, 시간이 지나면 여러분의 신앙도 자라야 되는데 그때는 여러분이 여러분의 목소리로 여러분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해야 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진정한 교제를 하기 위해서 어린아이가 처음에는 말을 배우면서 떠듬떠듬거리고 제대로 말을 못하지만 그런 가운데 나중에 말을 배우고 말을 잘하게 되는 것처럼 처음에 우리가 기도할 때 버벅버벅 거릴 수 있고 눈만 감으면 아무 생각도 떠오르지 아니하고 기도가 막힐 때도 있지만 계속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다 보면 어느 날 나도 모르게 기도를 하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이 기도할 때 자기의 말로 기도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나님 원하는 건 나의 말로 기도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방언이라고 하는 기도가 우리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등장하잖아요. 근데 방언 기도는 여러분 언제 해야 됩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인 가운데 방언 기도해야 됩니까? 아니면 아무도 없는 은밀한 가운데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방언 기도를 해야 됩니까? 성경에 보면 언제 하라는 말, 어디서 하라는 말은 구체적인 없지만 방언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아주 영적으로 긴밀하게 깊이 교제를 나누면서 하는 기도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방언으로 막 기도하는 것은 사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는 거예요. 그건 어떤 의미에서 보면 내가 방언 기도한다는 것을 자랑하는 거거든요. 왜 그런데 그런 모습들이 교회 안에 지금 많이 들어와 있어요. 아까 말한 것처럼 뜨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나 이런 기도한다 하는 걸 보여주기 원하는 거죠. 나는 그런 기도 기뻐하지 않습니다. 은밀한 가운데 문을 닫고 들어가서 드리는 기도를 좋아하죠. 특별히 수천 수만 마디의 방언 기도보다 내 입에서 나오는 몇 마디의 말로 기도하는 것이 훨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이 받으시기를 원하는 기도라고 여러분 성경에서 고린도전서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나 잘 기도 못해요. 그런 말 하지 마시고 내 목소리로 내 마음으로 하나님께 단 몇 마디라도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유창한 말로 기도 못해도 상관없어요. 길게 기도하지 못해도 상관없어요. 짧더라도 여러분의 심령을 쏟아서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기도를 드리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의 맛을 느끼고 또 신령한 영적 체험도 할 뿐만 아니라 그 기도가 응답되어져요. 기도한다고 할 때 내 마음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죠. 또 우리는 기도할 때 항상 사람들을 의식하는 경우가 참 많거든요. 저도 때로 기도할 때 그 성경 말씀을 이렇게 한 구절씩 조금씩 이렇게 인용을 해서 기도도 합니다. 근데 어떤 분들을 보면 너무 많은 성경 구절을 인용해서 기도를 해요. 근데 그런 것들은 우리가 지양해야 됩니다. 왜? 내가 이렇게 성경 많이 알고 있어. 그 기도가 아니라 자랑하는 거예요. 성경에 있는 말씀이 정말 내 마음의 기도와 맞아서 그 말을 인용하면 참 좋지만 그런 말을 많이 사용하는 것은 자기를 나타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기도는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죠. 내 중심으로 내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걸 들어주시고 내가 기도하지 않은 것까지도 응답해 주신다고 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우리가 많이 듣고 알고 있는 조지 뮬러 목사님처럼 또 이 하이드 선교사처럼 기도하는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점점 우리 삶이 바쁘다고 또 피곤하다고 우리 가운데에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적어져 가고 있어요. 이런 때에 더욱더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에서 기도하는 사람을 찾고 계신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기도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틈나는 대로 하나님 기도해야 돼요. 또 하나님 말씀하잖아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기도를 멈추는 순간 우리가 죽을 수도 있고 우리가 위험한 일을 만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쉬지 말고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계속해서 기도해야 된다고. 아, 이 정도면 됐지 하고 방심하는 그 순간, 기도를 멈추는 순간 우리는 넘어진다는 겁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기도 하고, 기도하는 그 시간, 시간이 나의 삶의 일부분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쩌다가 기도하면 안 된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기도하는 시간이 가장 즐겁고 너무나 기뻐서 때로는 식사 시간도 거르고 때로는 잠도 자지 아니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지경까지, 그런 수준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한번 기도 생활을 우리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는 특별한 사람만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우리 누구나 다 해야 하는 기도고 또 그렇게 기도해야 되죠. 누구나 기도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특별히 엘리야 선지자를 언급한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기도할 때가 놀라운 기적을 일으켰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엘리야 선지자를 대단한 선지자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야고보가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늘문이 닫히기도 하고 열리면서 비가 오기도 하고 안 오기도 했던 것처럼 오늘 우리가 기도하면 그런 기적이 우리에게도 나타난다고 하는 거예요. 엘리야 같은 그런 기도를 하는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거죠. 그리고 그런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능력도 우리가 체험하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이 매일 매 순간마다 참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그런 기도의 사람이 되는 가운데 이런 기적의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 일어나길 바랍니다. 근데 하루아침에 갑자기 엘리야와 같은 그런 기적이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기도하다 보면요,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그런 일들이 보여지고 나타나요. 그러면 기도하는 순간순간이 재밌고 또 신나요. 아, 기도하니까 응답 받네.
전에 섬기던 교회에서 목사님 기도해 주면 기도 응답 다 받았습니다. 그리고 되게 좋아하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제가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 기도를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으니까 응답해 주시더라고요. 그때 그분들이 그 말을 하면서 뭘 느꼈냐면, 아, 기도하니까 되더라고요. 이런 고백이었거든요. 저도 여러분에게 이런 고백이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님 기도했더니 기도한 대로 됐어요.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밤을 지새우며 울부짖는 우리의 기도가 그립습니다. 이른 새벽 하나님을 향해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이여 사라졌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참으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기도하지 못하고 영적인 잠을 자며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들을 고백합니다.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이 순간부터라도 하나님 앞에 깨어 기도하는 자 되게 도와주시고 나의 마음을 쏟으며 나의 심령으로 고백하는 기도를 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기도 속에서 기도가 응답되는 기쁨과 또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도 체험하며 하나님 부르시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우리의 가정과 우리 자신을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